우리 사귈래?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술 많이 마셨냐?
그쪽에 안 사자요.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이게 개인 사복이거든요.
개인 사복이에요?
이런 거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어.
좋다, 그지? 야, 좋다.
얘 잘한다.
야, 좋다, 그지?
오케이, 오케이.
그쪽이 안 사장이요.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거기까지 알아야 되네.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거기까지 알아야 되네.
응, 응. 어때?
뭐 그냥. 그냥.
아, 뭐하러 따라왔어? 아, 뭐가 더 낫다, 뭐가 더 예쁘다. 아, 말을 해줘야지, 말을.
야, 다 그냥 다, 다 그래, 다, 다 예쁘다고.
야, 유난 그만 떨고 나 좀 봐봐. 오늘 스타일 어때?
구려. 오지게 구려. 야우.
그럼 최한결, 너가 보기엔 어때?
뭐 그냥 그렇네.
그럼 이거는?
뭐 그냥.
그럼 이건 어때?
어, 뭐, 어, 그냥.
아, 뭐 말만 하면 그냥이야. 너는 그냥밖에 할 줄 몰라? 뭐가 더 낫다, 뭐가 더 예쁘다 말을 해줘야지, 말을.
그냥 다 예, 예쁘다고.
그럼 그렇다고 빨리 말할 것이지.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
그 신입생이 좋다고. 네 눈에 내가 그렇게 안 예뻐? 어?
야, 너 내일 어쩌려고 그러냐?
아니, 상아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막 그렇게 막, 막 예쁜 척 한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상아는 힘들어.
야, 유상아. 유상아.
야!
괜찮아.
아, 뭐가 괜찮아. 바보야. 조심했어야지. 그렇게 막 만지면 어떡해. 우리 집에 얼음이 있나?
그때가 언제였을까?
일본에서 뭐야? 뭐야?
앞머리만 앞머리만 염색. 앞머리만 염색.
대치 대치 대치.
레디 액션. 아, 아. 야!
아, 괜찮아.
아니, 뭐가 괜찮아? 이 바보야. 꺼져라. 남자가 조신하게 해야지. 그렇게 막 맞으면 어떡해. 우리 집에 얼음 있나? 우리 집에 얼음 있나?
씻었어? 되게 내가 되게 싫어하는 향이 나네.
머리 안 감았는데.
근데 너는 이것도 좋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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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갑자기 왜 그러는데?
나요. 여자 같지도 않다면서.
왜 그래? 똑 부러지는 애가 왜 애가 죽으러 왜?
이 년짜리 계획이었는데. 사랑해, 사랑한다고.
그냥 내가 가족 같고.
사장님이 가족 같았던 적 단 한 번도 없어.
갑자기 왜 그러는데?
놔요!
왜?
아, 소리 좀만 줄이실게요.
여자 같지도 않다면서.
똑 부러진 애가 애기야 왜 그러냐고, 애기야. 왜 그러냐고.
이 년짜리 계획이었는데 지금 전화한다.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아. 사랑해요. 사랑해!
침 조금만 덜 튀기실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장님이
어디서 사장한테 삿대질이야?
가족 같은 적 단 한 번도 없어.
어, 발음 조심하실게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확실했던 감정이 있을 수 없다고요.
난 할 일도 많고.
그만! 그만!
손가락으로 입 막으실게요.
그만. 싫으면 그만. 싫으면 그냥 싫은 거야.
자, 손에서 손에 이렇게 옮기실게요.
나 좋아하지 마.
와.
첫눈이에요, 아저씨. 근데 무슨 첫눈이 벌써 오지? 자, 그럼 이제 이뻐져 보십시다. 마지막으로 남기실 말은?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첫눈이에요, 아저씨. 무슨 첫눈이 벌써 오지? 와, 신기하다. 전 예뻐서 좋은데 꽃들은 좀 춥겠다. 그쵸? 세상에서 제일 빠른 첫눈을 맞고 있어요. 근데 아저씨 이거 그거죠? 첫눈 오면 뽑는다는 그거.
이기적이어서 미안하긴 한데 나도 이랬어.
근데 언제까지 남겨요? 아직 빨리 이뻐져야지.
그래. 웰컴 투 동막골 아니야?
자, 그럼 이제 이뻐져 봅시다. 마지막으로 남기실 말은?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어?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져도 네 잘못이 아니다.
중대장 동지 집에 삽이나 곡괭이 있으시지요? 저한테 조금만 시간을 주시라요. 강도 있고 산도 있고 요 에미나이 하나쯤 묻어버릴 곳은 우리 조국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이 살쾡이가 뭐래. 묻히긴 뭘 묻혀. 너나 묻히든가.
저희
이다이사. 아! 남조선 대단하네? 어떻게 번지수도 안 틀리고 북조선 장교집의 남조선 간첩을 정확히 매다꽂네.
몇 번을 말하지? 이 사람 집인 거 몰랐고 간첩 아니고 매다 꽂힌 적 없다고. 원래 말귀가 어둡고 이해력이 남다리 떨어지고 그래?
중대장 동지, 집에 사, 삽이나 곡괭이 있으시디요? 저한테 조그만 시간을 주시라요. 강도 있고 산도 있고 요 애미나이 하나쯤 묻어버릴 곳은 우리 조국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이 살쾡이가 뭐래?
진짜 살쾡이.
묻히긴 뭘 묻혀? 너나 묻히든가.
우린 절대 서로 놓지 못해. 이런 사랑 이런 사랑.
감당할 수 있는 사람. You know that. 넌 언제나 끝을 봐, 끝을 봐. 난 그것도 나쁘진 않아. 악감정은 없어.